자, 세 번째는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것인데요. 백성들이 신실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과의 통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에스라 때도 그랬고요, 느헤미야 시대 때도 그랬고요. 하나님께서 이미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서 건져내실 때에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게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하지 말아야 될 것, 우리 누누이 살펴봤었죠. 그거는 왕정시대 때 솔로몬 때에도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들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이방인 여자와 통혼하지 말 것. 너희의 딸을 그들에게 그들의 며느리로 주지 말고 그들의 딸을 너희의 며느리로 삼지 말고 이렇게 통혼하는 거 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들이 올 때 그들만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을 섬겨서 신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여호와를 섬기는, 여호와만을 섬기는 유일신 신앙을 완전히 혼합주의적으로 바꿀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 그들 가나안 민족들과 통혼하지 말 것을 이렇게 명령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어겼던 것이 아주 솔로몬 아닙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다윗에게 주셨던 이스라엘이 북과 남으로 갈라지는 그러한 결과를 낳았죠. 그리고 계속해서 나타났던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 중에 하나로 거론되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여전히 그렇게 이방인과 통혼하고 그래서 이방 신들을 섬기면서 왜 하나님이 우리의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배를 드렸고 혐오스러운 이혼을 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상을 여실없이 드러내는 것이죠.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다. 통혼이 계속 있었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미니까 한도다. 야, 왜 우리의 예물을 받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벌써 배부르신 겁니까? 왜 우리의 예물을 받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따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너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라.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은 아내 사이에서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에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이방인의 여인을 데려오기 위해서, 그러니까 새 장가를 들기 위해서 자기와 평생을 살았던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던 아내를 내쫓아버리는 겁니다. 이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느니라. 분명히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내 아내를 버리지 말라. 이렇게 뭐 이혼 증서에서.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냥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새 장가를 들기 위해서 아내를 버리는 것, 이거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근데도 이방 여인을 자기의 아내로 데려오고 이방 여인을 데려오기 위해서 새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자기의 조왕지처를 버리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 왜 우리의 예물을 받지 아니하시는 겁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성결이 완전히 사라져버렸는데 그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주 뻔뻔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네 번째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였다. 의심과 불평에는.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하여 드렸나이까? 괴롭게 <laughs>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게 하여 드렸습니까? 너희가 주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좋게 보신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사회를 보면서 정의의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의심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현존하는 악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방관하지 않으시며 여호와의 사자가 임하면 세상의 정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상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악이 이렇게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악이 더 이상 이제 하나님께서 참으실 수 없을 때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에게 벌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좋게 보신다. 정의의 하나님 어디 있느냐? 야, 그러니까 우리도 막 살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불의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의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나님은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사실은 좋게 보신 하나님이고, 어휴, 정의의 공의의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 야, 그냥 진짜 심한 말 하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여기서 내 사자라는 것이 말씀드린 대로 말라기라는 그 이름의 뜻이기도 합니다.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예수님보다 태어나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던 거 기억하시죠? 세례 요한에 대한 것이고요. 주가 갑자기 임하실 것이다. 여기 내 사자와 주는 다른 사람입니다. 주는 이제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다. 그때가 되면 이제 모든 불의가 이제 다스려질 것이고 악인은 심판을 받을 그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도래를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내게로 돌아오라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십일조와 헌물에 대한 내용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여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은 돌아갈 생각도 없으면서 어떻게 돌아가죠? 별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아 하는 것 같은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 11조와 헌물이라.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11조, 하나님께 드려야 할 11조, 이것은 제사장을 위한 것이고요. 헌물은 이제 레위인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굴러가게 하는 것이고요. 그 성전에서 행한 일이 죄를 사하는 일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밀접한 일이 있었는데, 성전의 기능이 멈추는 순간 그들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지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의 것 11조 헌물을 드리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갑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냐? 도둑질하고도 우리가 어떻게 도둑질하였습니까? 마치 이런 거죠. 뭐 여러분 아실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치소 감옥에 가면 자기가 진짜 잘못했다고 뉘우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뭐 이렇게 교통사고 내갖고 사람 죽인 사람도 갑자기 이렇게 가고 있는데 뛰어들었다고 막 이렇게 변명을 하죠. 사실은 빨간불에 자기가 과속해서 지나갔으면서 뭐 이런 겁니다. 도둑질 하면서도 도둑질하지 않아. 나 도둑질 했는데 그 집에 빵이 너무 맛있어서 도둑질했어요. 빵을 좀 덜 맛있게 만들었으면 도둑질 안 했을 텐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변명을 하는 것이죠. 도둑질을 하면서 도둑질을 하고도 말하기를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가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요 구절을 가지고 11조 이렇게 하면 복 받는다 이렇게 아시겠죠? 11조 드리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도둑질하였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렇게 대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희가 11조 좀 드려나 보고 그러니 얘기해라. 그러면서 바래야지 너희 아무것도 내 거 도둑질하면서 나한테 복 달라고 하는 게 옳냐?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힐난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논쟁입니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 여호와의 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행위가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한다. 우리 이전에 살펴보았던 백성들의 그 내용과 비슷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이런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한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이 시험한 자가 화를 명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교만한 자가 복을 받는다.
하나님 원래 그런 분이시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게, 하나님 악을 행할수록 더 번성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시험한 자가 화를 면한다. 이렇게 그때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한 자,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긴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난 내가 정한 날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 아까도 때 말씀하시잖아요. 정한 날이 있다. 내가 정의롭지 않아서도 아니고 그들의 죄악을 몰라서도 아니고 다만 나의 그 때가 있다. 너희는 지금 당장 이 일을 해야 될 것 같지만 너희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다르다. 내가 정한 정확한 그때가 이르면 반드시 공의와 정의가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때의 악인은 벌을 받을 것이고 의인들은 상을 받을 것이다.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반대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은 자를 분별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 한 날이 이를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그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러니까 사회의 불의, 사회의 정의가 실종된 모습, 이런 것을 보면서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오히려 우리가 막 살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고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악에 대하여서 침묵하지 모르시거나 그것에 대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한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 그때가 되면 악인과 의인이 정확하게 나뉘어서 악인은 다 지푸라기 같이 사라질 것이고 의인은 하나님의 공의의 해가 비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요 여섯 가지의 논쟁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2차, 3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진 동시대 혹은 직후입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느헤미야 시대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에스라가 막 통원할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이 막 여전히 통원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막 옷을 찢고 머리카락을 뜯고 수염을 뜯고 막 주저앉아갖고 막 울고 있을 때 백성들이 이렇게 모였던 거 기억나시죠? 느헤미야가 와가지고 이제 성벽을 이렇게 건축하고 낙성식을 할 때 백성들이 스스로 와서 율법을 읽어달라고 이렇게 부탁했던, 자발적으로 부탁했던 그 내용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에스라가 이렇게 읽고 레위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읽으면 레위인들이 그 앞에서 해석해주고, 그렇죠? 그것을 듣고 백성들이 막 통곡해가지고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야 울지 말라, 여호와의 성일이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뭐 이렇게 오히려 백성들을 위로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살겠습니다. 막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선언했던 그때가 완전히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벌써 다 무너져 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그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그들의 죄를 사하시지 않는다면 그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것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6가지 논쟁을 보면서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이 유다 백성들의 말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그죠? 이 몰라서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뻔뻔한 것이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둑놈이 내가 언제 도둑질했어? 도둑질 해놓고 사기 쳐놓고 내가 언제 사기 쳤어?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에게 드리고도 말하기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더러운 떡을 제단에 드리고 와서도 뭐라고 하니까 내가 언제 그랬어 하나님? 이렇게 이방인과의 통혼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복음을 받지 않으시겠다는 선언에 대해서 아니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왜 그러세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드렸는데, 정성스럽게 드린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혀 살지도 않으면서 그냥 시늉만 하는 것은 아닙니까? 진정한 예배의 자세가 아니죠. 마음 없는 예배, 그냥 형식만 남은 껍데기만 남아버린 그러한 삶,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것 아닙니까? 자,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그들의 모든 행위, 그들의 모든 마음, 그들의 모든 말, 그들의 모든 생활 양식이 다 하나님을 괴롭게 해드리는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잘합니까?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그렇죠. 아주 뻔뻔한 그 도를 넘어선 모습 아닙니까? 자, 도둑질하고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합니까? 도둑질하였습니까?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여러분, 이 모든 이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죄에 대하여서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오려는 그러한 태도가 전혀 보이지 않죠. 당당합니다. 오히려 죄를 지어놓고도 당당한 거죠. 누가 언제? 그러니까 이 개선의 여지가 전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아주 그냥 심한 말을 막 이렇게 하고 싶어지는 그러한 데로 갑니다. 그러니까 2차, 3차 포로 귀환을 인하여서 통해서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으로 다시 한번 갱신되어서 리폼, 다시 한번 개혁하여서 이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보자. 우리가 이전에 우리 조상들이 걸었던 그 길을 걷지 말자. 하나님이 우리를 진노하셔서 그 우리의 조상들에게 어떻게 행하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자. 으아 이렇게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의 조상이 범하였다. 그런 죄악에 다시 빠져버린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언제, 우리가 언제 <laughs> 이렇게 심한 말 입에서 나오냐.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 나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기억해라. 나의 종 모세의 율법을 기억해라. 그리고 법도와 율례를 기억해라. 언제 뭐냐? 이스라엘, 모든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호렙산에서 내가 모세에게 주었던 그 명령을 기억하라. 말라기서의 마지막이 이렇게 끝납니다. 자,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이렇게까지 반역하고 도저히 돌이킬 마음도 없는 그 인간들을, 야, 됐어, 야, 꺼져 꺼져, 내가 너희 아니면 못 사냐? 하나님이 뭐 이렇게 뭐 아쉬울 것이 있으셔서 이렇게 질척거리실 필요가 없잖아요. 옛날에 모세에게 그랬던 것처럼 내가 너희를 다 쓸어버리고 내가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이렇게 했던. 그런데 계속 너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나의 율법을 기억해라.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를 것이다. 그러니까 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근데 다시금 선지자를 주실 것을, 선지자 엘리야를 그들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선지자 엘리야 다시 보내실 선지자 엘리야가 이렇게 다시 죽었던 엘리야가 살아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길을 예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가 도저히 이룰 수 없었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먼저 사랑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구원을 이루시고, 하나님 편에서 그 구원을 계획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고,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계속해서 반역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깨고 하나님을 떠나고 이런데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결국은 자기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그렇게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그 유다 백성들이 한 그 철면피와 같은 그 뻔뻔한 이야기를 듣고 제가 아주 심한 말이 막 이렇게 나온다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우리의 모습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뻔뻔하게 하나님께 드릴 것을 도둑질하고도 우리가 언제 하나님 도둑질했습니까? 하나님이 언제 나한테 뭘 해주셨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 있는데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께 뭔가 맡겼다가 찾는 것처럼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 복 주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행위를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에게 얼마나 하나님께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그 명령과 율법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의 삶은 정말 하나님의 보시기에 이렇게 기특할 만한 그런 모습이기보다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계속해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언제든지 돌아오기만 하면 그들을 안아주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넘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실패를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를 연단하시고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실패할 수가 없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것을 빌미로 해서 뭐 우리가 막 살아도 하나님 어떻게든 해주시겠지 이런 생각 가지시면 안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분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셔서 그 끝없는 사랑으로, 변치 아니하신 사랑으로, 실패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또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을 위하여 더욱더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 반역하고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그들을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그 유다 민족들의 유대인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위하여 온전히 드려지기보다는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사용하고 우리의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우리의 뜻대로 살아갈 때가 더욱더 많습니다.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져야 할 것을 도둑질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실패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 가운데 은혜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라서 일교차가 큽니다. 여러분 건강에 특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